앞으로 한 세네 시간 정도 카운터사이드 전체에 대한 소개 및 어, 약간 뭐랄까 진행 방법, 진행 팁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해요. 생방하면서. 어, 그 와중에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질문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플레이 하셨던 분들은 보충 설명 같은 걸 좀 해주셔도 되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 유튜브 세즈테르고요. 어, 카운터사이드 close beta 당첨이 돼가지고 어, 한 사오십 시간 정도 플레이해서 느낀 소감과 기타 꿀팁, 공략 영상을 천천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전체적인 진행 사항은 이렇게 쭉 메모장으로 썼는데 음, 총 일곱 가지 정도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마 다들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카운터사이드 솔직 소감을 정리를 할 거고, 두 번째는 오픈전 알아야 될 꿀팁, 그리고 리세마라 가이드, 직접, 어, 부먹을 하실 분이라면은 리세마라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건틀렛 아레나 가이드 영상을 찍을 거고, 또 모험 가이드, 어떻게 뭐 필드를 나갈 것이냐, 그리고 월드 맵이란 새로운 개념이 있는데 뭐 여기저기서 게임 따온 거긴 한데 월드 맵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 마지막으로 close beta 기준 에스에스알 영웅 등급표와 추천 에스알 정리까지 이렇게 총 일곱 가지, 어, 가이드를 나눠서 영상을, 어, 찍겠습니다. 먼저 카운터사이드 솔직 소감, 어, 설문조사를 병행하면서 솔직하게 제가 느낀 그대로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설문을 계속 받고 있긴 한데, 어, 직접 설문을 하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링크가 바로 연결이 안 돼서 설문 링크로 들어가고요. 카운터사이드 프리미엄 테스트 설문조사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문조사는 총 육 문항으로 소중한 의견을 통해 더욱 재미있는 카운터사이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전반적으로 매력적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어, 솔직히 저는 뭐 알바도 아니고, 어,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게이머 입장에서 캐릭터들은 삼 점 정도입니다. 보통 수준이에요. 어, 막 엄청나게 에픽세븐이나 라스트 오리진이나 뭐 그런 소녀전선이나 굉장히 막 매력적이고 아기자기한 캐릭터들이 엄청 나온 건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엉망도 아니고, 그럭저럭 판타지, 어반 판타지, 현대물에 근접하게끔 구성은 되어 있다. 다만 약간 좀 모, 모에한 부분이나 좀 개성 넘치는 캐릭터성 이런 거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 그래서 한 보통 정도 수준입니다.
네. 플레이 시 전반적으로 조작이 편리하셨나요? 이거는 솔직하게 이 점. 자, <laughs> 플레이 시 전반적으로 조작이 편리하셨나? 솔직하게 이 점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게임이 조작이 막 번거롭다, 막 불편하다 이 정도는 아닌데, 이 초반에 게임의 전반적인 시스템을 이해하고 게임을 즐기기까지의 과정이 너무 어려워요. 게임이 모바일게임 치고는 굉장히 배워야 될 것도 많고 공부할 것도 많고 학습할 것도 많고 해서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조작이, 조작 부분부터, 조작 문제라기보다는 그 접근성이나 아니면 그 게임 이해도 부분에서 좀 점수가 많이 까졌고, 그렇다, 그래도 한번 게임의 전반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하니까 그나마 좀 조-, 조작할 만하더라, 이런 느낌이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세 시간 정도 저도 게임 이해하는데 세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조금은 더 이해하는데 편하시지 않을까. 자, 카운터사이드 전투는 함선을 배치 이동하는 전역 전투, 이렇게, 어, 시뮬레이션처럼 삼국지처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기는 전역 전투 모드가 있고요. 오펜스 모드인 필드 전투, 직접 게임 안에 여기 적들을 하나, 어, 전투 진입하면은 이렇게 게임 모드에서 약간 디펜스와 오펜스 모드로 접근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음, 함선을 배치 이동하는 전역 전투는 재미있으셨나요? 이거는 요 부분인데 솔직히 삼 점. <laughs> 솔직히 삼 점. 아, 재미는 없는데 약간 머리 쓰고 독창적으로 약간 산수하듯이 그렇게 풀어나가는 퍼즐 게임 느낌은 나서 신선해서 삼 점이고, 그게 그렇다고 해서 막 <laughs> 엄청 재밌진 않아요. <laughs> 그냥, 그냥 삼 점. 예, 신선하니까. 그리고 필드 전투는 오펜스 모드는, 아, 오펜스 모드는 사 점. 필드 전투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어요. 예, 제 생각에는 필드 전투는 개인적으로 재밌었고, 음, 여러 가지 몹을 내는 타이밍이나, 아, 아군을 내는 타이밍이나 상성 관계나 뭐 코스트 계산하는 이런 거 함선 스킬도 재미있었고, 다만 오 점을 못 준 게 이게 유아이 부분이 체력바가 너무 화면을 많이 잡아먹고 자동 전투가 좀 에이아이가 좀 바보 같고 그런 약간 사소한 문제들이 좀 있어서, 그리고 너무 정신없고 사, 어, 산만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있어서 게임 자체는 재밌는데 그 외에 사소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몇몇 그 기능들 때문에 한 사 점 정도로 생각합니다. 네, 타격감도 조금 별로죠.
현재까지 카운터사이드의 전반적인 만족도는 어떠셨나요? 저는 솔직하게 총평으로는 어, 사 점 정도를 주고 싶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게임 시스템은 뭐 소녀전선이나 뭐 냥코 대전쟁이나 아니면 뭐 에픽세븐이나 뭐 병라막로 여기저기서 다 따온 것들의 게임 그 조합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래도 약간 요런 재미나 요런 재미에 나름대로 독창적인 재미를 줄 수 있는 요소들을 좀 넣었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가차하는데 스트레스는 많이 없고 그냥저냥 즐길만한 모드로 많이 구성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약간의 참신함과 그리고 스토리도 좋았고, 어, 그리고 독창적으로 어, 나름 재밌게 해볼 만한 요소들이 좀 있어서 저는 꽤 재밌게 했고, 음, 앞으로도 오픈 베타 아니면 뭐 실제 오픈할 때도 계속해서 카운터 사이드를 할 의향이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재, 재밌었고, 플레이하면서 불편했던 점이나 더 개선했던 해야 되는 거는 음, 게임, 음, 필드 전투 유아이는 개선돼야 돼요. 음, 음, 타격감, 음, 뭐 요런 것들은 좀 개선되어야 되고, 어, 편의 시스템 추가, 어, 편의 시스템은 총알 없을 때 후퇴 가능, 그리고 음, 도감 뒤로 가기 기능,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고요. 음, 그 밖에 뭐 일러스트나 게임성에 대해서는 딱히 뭐 할 말은 없고, 어, 가차 확률은 지금 에스에스알 육 퍼센트로 계속 갔으면 합니다. 그리고 close beta에서 오픈 시에 변경되는 사항 은 사전, 어, 공지. 네, 뭐 그리고 고코스트 영웅 활용이 미미한데 고코 어, 뭐 요런 제 생각에는 전반적인 시스템 막 뜯어 고쳐야 된다 요 정도 느낌은 아니고, 음, 약간의 조금 개선되어야 될 부분만 좀 개선해서 나와도 나쁘지 않은 게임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은 제 전반적인 카운터사이드, 어, 솔직한 후기였고요. 음, 자, 더 자세한 시스템에 대한 소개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제출을 하고요. 네, 응답이 됐습니다.